자, 멧돼지한테 날개를 달아줘 봅시다. 가자! 과연?
Oh shit.
날개를 잃었네. <laughs> 씨발. 자, 오늘 할 게임 애니멀 파이트 클럽이라는 게임입니다. 게임을 실행시켰는데 뭐 키자마자 뭐가 있네요. 보아하니 Welcome to AFC. 오. 뭐야 씨발. 물속성으로 바로 그냥 클릭돼 버렸어? 뭐야? 뭐야 이거 물속성이야 이거?
히히하이.
좋아, 들어와 들어와. 잠깐만, 일단 나 이거 배경음 좀 끌게. 야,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야, 쳤냐, 쳤냐고.
야, 저 뭐야, 왜 저래? 지고 있어? 뭐야, 이겼어? 뭐야? 오, 뭐야 갑자기 말이랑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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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근데 저게 펭귄이냐 두루미냐? 목이 길어졌다. 나 일단 몸 사리고 있는데. 와, 개쎄. 뭐지?
아따거.
글튀. 글튀. 이거 멍청해. 뭐야, 뭐 하는 거야? 마무리. 아씨, 안돼 새끼가. 뭐냐 이 게임. 자, 일단 이겼습니다. 이겼고 메뉴로 가볼게요. 뭐야, 끝이야? Day 2 SP? 저게 뭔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건데? Order animal. 아, 뭐 씨발 DLC도 있어. Mix animal은 뭐야? 꽃게랑 오리랑 합체. 이야, 퓨전. 지랄. 야, 씨발 이상한 걸. 아, 저기요, 잠깐만요. 아니, 오리 꽃게 뭐야 이게? 안 좋은 거 다 가지고 왔네. 잠시만. 랜덤 매치. 일단 두 번째 날로 가봐. 일단 천천히 가보자. 스택을 쌓아보자. 합성해서 팔아서 없다고요? 나 팔았어? 펭구스. 아, 여기 있네. 구스크랩 있네. 아, 이렇게. 아, 좋아. 아, 여기가 내 아이템 창이구나. 저 메인 화면이. 아, 판 게 아니라 아이템 가방 속에 들어간 거였어. 자, 아니 일단 난 얘 말고 제로 할래. 아, 근데 뭔가 안 좋은 것만 다. 아, 이동 속도가 좀 빨라졌고 어쩐지 이렇게 목이 길더라. 저 뭐야, 염소야? 염소 따위 뭐 별거 아니지. 야, 탱서. 잠 좀 아파. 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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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염소 존내 아파. 잠깐만. 어이씨. 뭐 스킬 같은 거 없습니까? 염소 씨. 야, 큰일났다. 큰일났어. 큰일났어. 내가 돌면서 어그로 끌 테니까 쟤 뭐야, 팽루미? 두팽이? 저 새끼 때릴 수 있도록 저 어그로 끌고. 오케이, 염소 하나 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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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꼬집어줄게 꼬집어줄게. What? Nice! 야, 좋다. 재밌는데 이거? 씨발. 야, 치킨이야 치킨. 나 피가 없어. 피가. 안돼! 위험했다. 야, 근데 저 팽두루미가 졸라 세다.
들어와 양념 반 후라이드 반으로 튀겨버려.
쟤 뭐야 도대체? 닭 약하네. 야, 닭 쓰레기다. 닭 되게 저tier네요 쟤는. 여우까지. 아.
지금 섞을 수 있는 애가 없어. 아니, 그럼 이거 지금 돈을 모아가지고 설마, 하, 얘 이렇게 해서 사라고. 이게 그 소리였어? 랜덤 애니멀은 5포인트. 랜덤 박스! 좋은 거! 아. 하, 에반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아! 아니, 씨발. <laughs> 벌새 뭐야? 아, 왜 죄다 조류만 나오지? 잠깐만, 섞을 수 있어? 플라밍고랑 벌새랑 합체. 헛! 제발 좋은 놈으로. <laughs> 저 키위새 아니야? <laughs> 야, 귀여워. <laughs> 마음에 들어. 일단 생긴 거 마음에 들고 가보자고. 아, 이게 뭐죠?
직원, 딱대, 직원.
뭐야? 아, 평타 수준. 야, 도와줘, 도와줘. 같이 싸워야 돼, 같이 싸워야 돼. 찝어! 딜 개쓰레기야. 근데 잠깐만, 야, 이거 아니야. 얘로 해야겠다. 야, 기다려. 그나마 얘가 보스야. 얘가 제일 세. 그렇지. 벌써 쓰러졌냐, 그 새끼? 아우, 씨. 야, 닭은 허접해. 야, 닭은 허접해.
나도 닭인데.
잘만 패면 돼. 야, 무빙. 지지마, 지지마. 졸라 패. 헛! 헛! 좋았어. 헛! 찍어, 찍어, 찍어. 아유, 이씨. 됐나? 마지막인가? 빵! 빅토리. 얘가 진짜 개좋다. 좋은 애가 하나 있었네. 아, 지금 8포인트 있는데 하나 더 뽑습니다. 일단 물량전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앤트맨! 가만있어봐. 라이프 47에 일단 없는 거보다 나아. 일단은 지금 가진 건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합체할까? 야, 개닭이 간다. 가자! <laughs> 야, 귀여운데 생각보다? 오, 괜찮게 나왔어. 야, 바람 속성으로 바뀌었어. 오, 좋아, 좋아. 자, 3일차 간다. 오, 야, 쟤네 뭔데 저렇게 많아? 야야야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물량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 새끼들이. 야, 그 누구도 날 건들 수 없어, 쌤. 좋아, 들어와, 들어와. 어, 왜 못 때려? 잠깐만요. 아니야, 아직 남아있다. 야, 뱁새가 남아있다. 제발 좋은 거. 오, 야, 잠깐만. 야, 피지컬 개쩌는 애 나왔다. 멧돼지 나왔어. 자, 멧돼지한테 날개를 달아줘 봅시다. 가자! 시보어. 과연?
Oh shit.
날개를 잃었네. <laughs> 씨발. 야, 시보어가 아니라 보어굴로 바뀌었네. 아니지, 이건. 아, 이거 좀 심각하네. 아, 다음 거 넘어가봐. 야, 내가 이제 운전해볼래. 시운전. 탱 나름 괜찮은데요? 별거 아닌데 이 새끼들? 우리의 승리요. 뭐요? 뭐 자꾸 나와. 악계. <laughs> 씨발. 배.
근데 이거 내가 참전을 안 하는 게 더 영양가 높은 것 같은데? AI들이 더 잘 싸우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는 내가 조종할 거 하나 해놓고 도망 다녀야겠다. 이긴 것 같은데? 이겼어? 빅토리. 자, 그 다음에 observing을 할 만한 게, 전 이걸로 일단 가겠습니다. 저거. 와, 저 새끼 무슨 공습하는 거 마냥 날아드네. 뭐야, 죽었어? 야, 너희 뭐야? 안 돼! 우리 최정예 부대가 이렇게 당할 순 없어. 저 뭔데 저렇게 세냐, 저거. 야, 우리 똘똘 뭉쳐야 한다. 뭉쳐야 살아. 이런 미친, 이거 뭐야? 헐. 저거 공룡 아니야? 아니, 미친 무슨 공룡이 있어. 개쎄. 야, 왜 공격을 안 하냐, 얘들아. 안 돼! 너무 센 거 아니냐고. 야. 야, 안 되겠다. 야, 수련 좀 쌓고 와야겠다. 아, 이게 진영이라고? 아, 이게 진영이구나. 디펜스. 오! 가자. 멋진 애로 나와라. 어, 아니야. 야, 세 보여. 나이스. 지렸다. 자, 바로 간다. 우리를 막을 자가 과연 있을까? <gasps> 물량 봐. 미친 거 아니야? 야, 이제 그냥 오리로는 뭐 비빌 수가 없어. 잠깐만, 얘네 왜 이렇게 세? 아니, 너무하네. 좋아, 좋아, 좋아. 알아서들 싸워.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이건 아니지 않나? 저건 뭐야 또? 으악! 싸워라! 아, 근데 우리가 지금 피가 좀 딸려. 다 죽었어? 안 돼! 아, 아직까지 좀 세네, 얘네들이. 좀 세요. 그럼 다시 일로 갑니다.
겁쟁이들의 쉼터?
나와라! 염소. 아까 염소가 또 피지컬이 나쁘지 않았어. 하나 더. 아, 날벌레 새끼 체력 26짜리 수준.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아, 옵저버로 쓰자고? 자, 염소 넣고요. 벌새 넣고요. 자, 그러면은 상점에 확정 구매를 사면 유닛이 바뀌어서 새로운 유닛이 나오는데 거기서 드래곤이 나온다고요? 아, 진짜? 알겠어. 그럼 내가 한번 모아볼게. 그래? 오케이, 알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패싸움하는 거 보소. 자, 드디어 42원 주세요! 야, 그래서 이거 하면 뭐 줘, 이제? 뭐가 언락이 된다는 거야? 저게 42원이나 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 뭐 없는 거 같은데? 낚시냐? 야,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가봐. 일단 뭐 지 값어치는 하겠지. 오! 야, 생각보다 체력 225에다가 괜찮은데? 바로 이거 아니겠어? 새로운 에이스, new ace다. 자, 간다. 아까의 서력전을 간다. 출발! 너 근데 씨발 뛰는 폼이 왜 그래?
아야야야, 존나 아파. 보내버려, 보내버려. 너만 믿는다.
존만이는 빠져.
아우, 이 새끼들 개 아프네. 자, 조금 어그로 끌어주다가 때려주고. 그렇지. 됐어. 다음 앞에 탱 세워놓고 돌아서 한 번씩 때려서 시선 돌려주고 약간 트레이서 같은 느낌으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툭 때려주고 때려주고 회피 좋았고 툭 어그로 끌렸쥬?
아오. 아, 진짜. 아, 시발.
툭. 날 노리고 있는 건가? 뒤져.
개꼴받네 진짜.
아, 합치다 뒤졌네. 제가 볼 때 지금 합체되지 않은 동물들은 이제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거든요. 이게 가장 최선인 것 같고, 지금은 합성을, 지금 할 수 있겠다. 사슴이랑 벌새를 합쳐놓은. 가자! 제발 좋게 나와라! <laughs> 야, 이거 뭐야? 피코데블몬. 헐, 허밍디어. 야, 개무섭다 이거. 야, 좀 괜찮은 게 나왔는데, 아니 무게도 별로 차지를 안 해요. 거기다가. 오, <laughs> 개쩐다. 오케이. 개쩌는데? 약간 폭격기 느낌으로. 자, 바로 가자. 일단 여기 한번 비벼봐. 내가 뭘 해야 되지 근데 그러면? Observing을? 아, 이거? 오, 야, DPS 미쳤어. 야, 개사기야 이거. 야, 드래곤이야, 드래곤. 오죠? 야, 일로와, 들어와봐. 야, 싸워봐. 데미지 좋고 공속 좋고 갑바 좋고. 와, 야, 어마어마한데 얘? 얘 개쩐다. 완전 체급인데 거의. 자, 가자. 씨발, 저 새끼 불 쏘는데 이 새끼 이거? 미쳤나 이게. 하지만 딜로 찍어버리고. 날라갔고. 일로와. 이렇게 용이 좀 좋긴 한가 보지? 뭐야. 아니, 용락이 씨발. 안돼. 이거 덩치 큰 새끼 하나로는 이길 수 없어. 개다구를 이길 수가 없다고. 노멀 드래곤도 존나 쳐맞고. 끝났쥬? 좋아, 좋아. 자, 상어와 벌새를 합쳐서. 이압. <laughs> 졸귀네. 허밍 샤크. 야, 좋아. 서서히 정예들이 됐어. 딱 맞아. 다음 출발해주세요. 시작. DPS 좋고, 죽였고, 딜도 좋고, 탱도 좋고, DPS 좋고. 빅토리! 와우! 좋아, 좋아. 자, 어디 한번 볼까요? 뚜뚜두뚜뚜뚜뚜뚜. 이 게임의 미래는 여기까지. 미련 없이 깔끔하게 접고 끝냅니다.